샬롬 반갑습니다. 보여드릴 거는 어머님께서 김치가 작게 됐을 것 같다고 하시면서 짜오면 무를 조금 곁들여서 옆에 썰어서 넣으라고 하셔서 Angel Song 이렇게 <laughs> 무를 많이 썰었습니다. 네, 김치 사이사이 넣으려고 지금 합니다. 네, 김치 빛깔 <laughs> 보여드릴게요. <laughs> 하나 떨어졌네. 네, 이렇게 김치 올리면서 무를 밑으로 깔아서 <laughs> 이렇게 좀 덜 짜게 하려고 합니다. 어머님께서 새로 사신 소금으로 하셨다고 하는데 좀 짜게 됐다고 하네요. 네, 이렇게 올릴게요. 김치를 올리면 자연스럽게 무가 내려갈 것 같아서 김치 올리고 있습니다. 네, 은호가 학교에서 왔는데 딸꾹질을 <laughs> 심하게 하고 있는데 날씨가 추워져서 그런 것 같네요. 따뜻하게 입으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네, 배추를 위로 올리고 자연스럽게 이제 무가 밑으로 가게 하고 있습니다. 이걸 하나 더 꺼내야 되겠다. 네, 배추를 지금 올리고 <laughs> 무를 밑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네, 이러면 어머님께서 덜 짜게 된다고 이렇게 하라고 아까 김장하고 제가 전화를 드려야 되는데 전화해야지 하면서 라이브 <laughs> 방송하다가 라이브 방송 중에 전화 오셔서 이렇게 하라고 하셔서 지금 물을 깨끗이 씻어서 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물꿀밥도 먹고 싶어서 지금 앉혀두었습니다. 하나 맛있어 볼게요.
현우 나왔구나.
네, 맛있네요. 맛있는데 짜서 무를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은호 왔구나.
손 좀 씻을게요. 네, 맨손으로 해도 너무 작게 됐네요. <laughs> 손이 따갑게 됐네. 예, 용어는 지금 이비인후과를 귀청을 파고 싶다고 하면서 이어폰을 많이 써서 귀청을, 네, 굴은 생굴을 이렇게 사용해서 지금 굴밥을 하고 있습니다.
병원을 한번 좋아해.
이거 뚜껑 닫을게요.
오늘 고생했어. 오늘 뭔 말을 했어? 맞아.
예. 이렇게 하면 익으면서 좀 덜 짜게 될 것 같습니다. 예, 또 보여드릴 거는 책이 항상 굴무밥이네요. 굴무밥이 있어서 맛있게 보여서 하고 싶었는데 양념장에서 이렇게 해서 먹는 건데 인제송이 이렇게 앉혔습니다.
아하, 그러면 사용해야지.
네, 맛있게 해서 먹을게요.
헤어폰 스피커 어때?
또 보여드릴 건 <laughs> 다시 물을 이렇게 다시 물을 좀 더 붓고 육수를 이렇게 내었습니다. 국이나 찌개에 이용하려고 또 잔치국수가 먹고 싶어서 이렇게 다시 육수를 내었습니다. 김장할 때 <laughs> 남은 건데 또 한 번 더 끓였습니다. 또 보여드릴 거는 어머님께서 물을 이렇게 물을 뽑으시고 무청을 이렇게 삭둑삭둑 베어 두신 건데 인제송이 오늘 맛있게 이렇게 삶았습니다. 네, 어느 정도 삶다가 불을 끄고 남은 열로 이렇게 푹 삶아서 뚜껑을 <laughs> 다 덮어두니까 푹 삶겼습니다.
나 오늘 이비인후과 갔다 보니까 이비인후과 일하고 한 17,000원 썼는데 스피커 2만 원이더라.
네, 잘 먹을게요.
스피커를 사서
부모님께서 텃밭에서 농사 지으신 무를 오늘 배추 좀 김장김치가 더 맛있게 되라고
엄마 뭐 진료받는데 15,000원이고 약 받는데 2,000원이라서 18,000원 썼어.
잘라서 넣었습니다. 네, 잘했네.
어.
네, 용호가 이비인후과 갔다 왔는데 진료비 이제 <laughs> 말하고 있습니다.
폰을 한 개 살 수 있는데 다음부터는 적당히 써야 되겠어.
네, 잘해줘. 시원하나?
어,
네, 귀청을 파고 왔다고 합니다.
잘 해주더라. 인기 되게 많더라. 사람들이 계속 들어오던데.
이름이 뭔데?
바른미 이비인후과 시장 쪽에 있는 건데.
아, 이비인후과에 가서 귀청을 봤다고 하네요.
귀청도 파고 막 소독 같은 거 하고 그 적외선 쬐는 거 그런 것도 했다.
네. 네.
재밌더라.
이거는 이제 김장김치를 넣으면서 묵은 김치를 <laughs> 이렇게 내었는데
근데 아까운 게 이렇게 한다고 한 18,000원 썼는데 2만 원이면 스피커를 사왔는데 진작 스피커 쓸걸.
김치 볶음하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김장김치 빛깔이 이렇고 양념이 이만큼 남았는데 콩김치 같은 거 콩잎김치에 먹으려고 합니다.
또 콩잎김치 아구찜도 <laughs> 이걸로 해도 되고, 또 무말랭이 김치도 이걸로 해도 됩니다. 네, 김치가 이렇게 김장김치, 저희 집 김장김치인데 좀 짜서 무도 굴도 이렇게 같이 해서 굴김치로 먹어도 <laughs> 맛있을 것 같습니다. 같이 맛있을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김치?
<laughs> 네, 용호가 oh my 갓김치라고 재밌게 말합니다. 네, 용호가 항상 재밌게 <laughs> 말해줘서 감사합니다.
유튜브에 oh my 갓김치 많습니다. 한 3, 4년 전쯤에 초등학교 사이에 유행했던 말이죠.
<laughs> 3, 4년 전에 초등학교 사이에서 유행했던 말이라고 하네요. 네, 무굴밥도 맛있게 잘 먹을게요. 항상 책 보면서 굴무밥이네요. 굴무밥도 맛있게 먹을게요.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빈혈에 효과적이고 콜레스테롤과 혈압 저하에도 도움이 되니까, 콜레스테롤은 엔젤송이 있고 혈압은 각장로가 있어서 많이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낙엽도 집 창틀에 낙엽도 이렇게 떨어져 있었는데 이제 낙엽이 한 잎 두 잎 다 지고 있습니다. 네, 모든 분들 행복한 가을 맞이하시고 행복한 겨울 맞이하시고 연말도 <laughs> 다가오는데 올 한 해도 마무리 잘 하시고 또 건강하세요. 엔젤송 함께 하셨습니다. 네, 무굴밥도 함께 하셨습니다. 네, 시래기도 삶고 또 무도 잘라서 또 김장김치에 덜 짜고 더 맛있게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너무 피곤해서 좀 잠시 누워 있었는데 엔젤송도 항상 건강하게 기도드립니다. 네, 모든 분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추운 날씨에 수고 많으셨습니다. 평안한 밤 지내세요. 평안한 저녁 지내세요. 네, 뒤에 낙엽이 아직은 많이 붙어 있는데 <laughs> 지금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잎이 물드는 걸 보니까 이제 더 콩잎이 먹고 싶은데 콩잎도 피를 맑게 해준다고 합니다. 콩잎도 맛있게 드시고 저녁 식사도 맛있게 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샬롬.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Thank you. 샬롬. 항상 라이브 방송 라방에 엔젤송 라방에 찾아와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샬롬.
<coughs> 아침이나 저녁에 시간이 있을 때 켜고 있습니다. 함께 해주시고 아, 아니, <laughs> 많은 분들 함께 해주시고 좋아요, 하트도 많이 해주시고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또 라방하고 있나? 라방이 최악이더라. 라방 한 번 하면 2시간은 기본으로 가네. 10분, 20분 이렇게 하면
샬롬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2시간은 좀.
Thank you. 샬롬.